뜨겁게 비추는 저 태양과 파란
여러분 너무 더우시죠? 바캉스는 다들 다녀오셨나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이런 더위도 자외선도 걱정이 없는 아주 시원한 곳입니다. 용인에 숨어있는 삼색 바캉스 현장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여러분, 바캉스 아닙니다. 바캉스! 먼저 함께 출발하실까요? 이곳에 오면 어린이들이 직접 체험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제가 와봤는데요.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친구 지금 이거 되게 재밌는 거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영상 봤던 거를 책으로 만드는 거예요.
직접 체험해보고 이렇게 친구들하고 같이 시간 보내니까 어떤 것 같아요?
기분이 좋고 다음에 계속해서 오고 싶어요. 친구들 만나서 얘기도 하고 재밌는 것도 많이 만들고 그러니까 많이 재밌어요.
이곳에 오면 이렇게 의상도 직접 입어볼 수 있고 또 사진도 찍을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입어봤는데요. 여기 박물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하에서 그 출토된 각종 유물이라든가 그다음에 자료들을 집결해서 용인시를 더 잘 이해하도록 하는 그런 목적으로 설립이 돼서 오늘날에 이르고 있습니다. 밑에 그 남쪽.
제가 오늘 여기 와보니까 이 지구 캐릭터도 있고 뭔가 온도계 같은 것도 이 지구가 물고 있는데 여기 심상치가 않은데 어떤 곳이에요?
이곳은 용인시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기후변화 체험교육센터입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이해를 돕기도 하고요. 기후변화를 우리가 많이 줄이려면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체험과 교육을 통해서 알아보는 그런 곳, 교육 장소입니다.
얘들아 도와줘!
말아줘. 저 뜨거운 태양을 만나러 갈 거야. 춤추고 노래 부르는 여행이 시작된 거야.
해설사님, 제가 2층에 올라왔는데 제 대각선으로 이제 이구아나 보이는데
네. 네.
<laughs> 여기 어떤 곳이에요?
이곳은 저희 기후변화 체험교육센터의 생태관입니다.
아,
생태관이고요. 생태관에 많은 동물 친구들이 있어요. 조금은 낯선 친구들도 있고요. 조금은 친근한 친구도 있을 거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뭔가 이 박물관은 조금 다른 박물관이랑 다른 느낌인데 여기는 어떤 박물관이에요?
전기가 들어오기 이전에 사용했었던 조명기구들을 한 곳에 모아둔 민속박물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 선조들이 사용했었던 생활용품이기 때문에 각 용품들을 조금 더 어떻게 사용했을지 상상을 해보면서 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것도 2층에
얘는 그러면 등경?
사랑방이고 등잔은 책상 위에 오고
아, 오.
이게 고려시대에 사용했었던 청동으로 만든 촛대.
아, 뭔가 분위기가 좀 차분하고 뭔가 명상에 잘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
네.
<laughs> 제가 지금 이렇게 돌아보면서 봤던 것 중에 제등이 가장 기억에 남거든요.
저희 박물관에 있는 교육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제등 직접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네.
예전에는 초나 등잔들을 넣어서 사용을 했었지만 지금은 LED 전구라는 거를 넣어서 밑에 건전지를 끼워서 켜고 끌 수 있도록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짜잔! 다 완성을 했습니다. 짠! 훨씬 더 예쁘죠? 진짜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새벽에 화장실 갈 때 들고 다녀야겠어요. 화장실 갈 때 이렇게 <laughs> 들고 화장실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더위 속에서도 부담 없이 찾을 수 있는 곳, 또 아이도 어른도 흥미롭게 관람이 가능한 곳, 용인에서 즐기는 삼색 바캉스, 여러분도 꼭 도전해보세요.